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전쟁 중에 자행된 성폭력 범죄로, 인도에 반하는 범죄로 인정하고 일본 정부에게 사죄하라, 배상하라, 그렇게 권고해왔습니다. 그것이 국제적인 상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식조차 무시하던 뻔뻔한 가해자 일본이 너무나 쉽고 편한 부역자를 만났으니 그게 누굽니까? 네, 바로 윤석열 정권입니다. 자국민의 인권 보호를 위해서 모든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인권을 팔아버리고 강제동원의 역사도